오늘 시간에는 그 땅에서 부르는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노래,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온다고 계시록 칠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 땅에서 부르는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노래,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 노래를 유다 땅에서 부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유다 땅이, 그 유다 땅이 계시록 칠 장 오 절에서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고 할 때 바로 유다 지파의 땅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유다 지파의 땅에서 마지막 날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노래를 불렀던 땅에서, 그 노래를 불렀던 땅에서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자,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바로 노래를 부르는 유다 땅, 그 노래를 불렀던 유다 땅에서부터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이 바로 노래를 불렀던 유다 땅, 유다 땅에서부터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노래가 무엇인가? 자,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자, 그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다고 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왜 견고한 성읍인가? 바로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어떤 대적도 칠 수가 없고 어떤 대적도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견고한 성읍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셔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들로부터 지키시고 보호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구원이 바로 백성들의 몸을 속량하는 독생자, 그 몸을 속량하는 독생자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을 하셨고, 구원은, 독생자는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속량한 독생자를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게 되고 모든 대적들로부터 백성들을 보호를 하시게 됩니다. 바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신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이십오 장 구 절에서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자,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고 백성들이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구원을 기뻐한다는 것이, 그의 구원을 즐거워한다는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주시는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바로 독생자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왜냐하면 여호와 아버지의 구원이 바로 독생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할 때 그 구원을 여호와께서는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바로 독생자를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게 되는데, 그 독생자를 여호와께서는 열방의 목전에서 보이시게 됩니다. 열방의 목전에서 일곱 날의 빛으로, 만민의 빛으로 나타나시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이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자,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다는 것은 바로 그의 거룩한 팔인 독생자를 나타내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거룩한 팔이 바로 독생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열방의 목전에서 독생자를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땅끝까지도 모두 독생자를 보았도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고 할 때 그 구원이 바로 여호와께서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는 구원, 여호와께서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는 독생자, 그 독생자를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든 원수들로부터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게 되는데 모든 사람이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그 구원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팔 편 삼 절에서 그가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자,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 끝에 있는 택하신 이스라엘이, 모든 택하신 백성들이 그 구원을 보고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땅 끝까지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구원을 보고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는 것은 바로 독생자의 영광을 보았다는 것이 되겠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고 할 때 주의 영광을 보는 것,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통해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사람들이 볼 수가 없는 자기의 영광을 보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먼저 그 영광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면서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면서 그 영광을 보게 되고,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살아서 그 영광을 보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한 사람이 믿고 순종하면 자기 온 집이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